이번 시간에는요, 떡볶이 DIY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이게 <clears throat> 진짜 간단해요. 저는 액체 그런 거 안 넣어요. 그게 왜냐면 새거나 터지고 그러면 그게 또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걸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저는 액체 안 넣어요. 액체는 알아서 준비를 해주셔야 해요. 우선 이거는 긴 준비물 레진과 물감, 그리고 물감이랑, 그리고 우선 내 시작은 이거예요. 그릇은 키위 그릇인데 진짜 이상하죠? 키위 그릇에서 담아서 약간 이상한데, 그리고 떡볶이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넣으라고 그릇 준비를 했어요. 근데 그릇이 똥짝이잖아요. 똥거리여가지고 그게 좀 짜증이 나고요. <laughs> 이게 완전 투명한 이게 떡이거든요. 이게 떡을 제가 투명색을 이하고 풀점으로 제작을 했어요. 떡을 제가 다 안 말랐을 때는 그때는 별로 안 되는데 지금 진짜 굉장히 투명하네요. 이거 그쪽 고춧가루 편지도 다 함께 넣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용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털어 나지 않을 테니까 별로 <laughs> 사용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 뭐더라? 섞을 판이랑 섞을 거 이거를 되게 신기하게 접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이게 근데 직사각형으로 접히고 딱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조만간 이것도 영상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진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라탕을 만들었어요. 그라탕 거 만들었는데 그라탕이랑 굉장히 비교가 돼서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누른 흔적이 있어요. 눌렀을 때 흔적이 있죠. 제가 이거 눌러가지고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이걸 빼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듬어서 만든 거여가지고, 그리고 유광 바니쉬도 칠했어요.
근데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쭈글쭈글하고 진짜 그래요. 그래서 동영상에서도 쭈글쭈글한데 실제로 얼마나 쭈글쭈글하겠어요. 저 좀 이상한 그릇을 보내드려서 진짜 정말 죄송해요. 왜냐면 제가 그릇탕 말고 다른 그릇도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실리콘 몰드 만약에 사게 되면 그때 막 몰드를 좀 뜨려고 지금 그릇을 한 개밖에 없는 그릇은 아예 사용을 안 하고 있어. 어차피 복잡한 DIY가 아니라 가지고. 네, 이상으로 떡볶이 DIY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